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노가당티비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롯데건설 하반기 공채가 떴습니다. 십일월 공채라고 명이 붙어 있고요. 인턴이고 채용 연계형입니다. 자, 그런데 이번에 공채를 보시게 되면 저희가 토목만 뽑아요. 필수가 토목공학 관련 전공이고, 그리고 토목기사 어, 가지고 있을 시에는 우대 조건이 들어간다. 그리고 이제 안전 관련 자격증도 우대 조건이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일단 기본적으로 토목을 지원하시는 분들은 토목과 그리고 건설안전기사 이렇게 두 개는 가지고 가셔야 되겠죠. 그러면 저희가 일단은 뭐 당연한 거긴 하지만 토목만을 뽑는 이유가 무엇인지부터 먼저 저희가 좀 파악할 필요가 있습니다. 원래 롯데건설은 주택건축 플랜트 토목 이제 뭡니까? 전 사업 분야에 걸친, 어, 건설 사업을 본부별로 수행을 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하지만 그 중에서도 최근에 얘네들의 경력사원 공채를 보게 되면은 이천이십오 년 팔월 달에 올라온 토목사업본부 경력사원 채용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경력사원 채용을 토목 쪽으로 조금 약간 밀집도를 올려서 뽑겠다라고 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당연히 채용 연계형 인턴을 뽑을 때에도 일단은 토목직만을 뽑는 것을 기준으로 가져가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건설 경기 전체가 하강이지만은 다시금 그래도 정부 발주로 이루어지는 사업 중에 에스오씨 인프라라든가 에스오씨 토목, 이제 공공 에스오씨 사업과 관련된 대형 프로젝트 착수 등의 건수가 많기 때문에 이쪽으로 조금 인력을 충원해야 되는 수요가 커졌다. 이제 그렇게 우리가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라고 하면 우리가 이번에 로모, 롯데건설의 토목 쪽으로 지원을 할 때 우리가 실제적으로 무조건 가지고 가야 되는 직무에 적합한 입증을 할 수 있는 핵심 키워드는 뭐가 있는지를 한번 같이 얘기를 조금 나눠봐야 되겠죠. 일단은 뭐 첫 번째, 기본적으로 시공관리 직무를 뽑는 거기 때문에 시공관리 안에서도 내가 실제적으로 수행해야 되는 업무, 구체적인 업무, 예를 들어서 시공계획서를 작성을 한다든가 주간 월간 공정표를 작성을 해서 실제적인 공정관리를 이끌어내겠다라든가 콘크리트 품질이나 흙막이 품질, 그리고 성토 품질 등에 대한 품질 관리를 수행하고 그 안에서 우리가 value engineering을 실현함으로써 프로젝트의 원가를 관리하겠다. 이 정도의 문구는 들어가줘야 되겠죠. 그리고 현장 안전관리 차원에서도 위험성 평가라든가 그리고 티비엠이나 그리고 롯데건설 자체가 가지고 있는 현장에 현재 적용하고 있는 그런 안전 시스템에 대한 부분을 시공관리자로서 적극적으로 도입함으로써 토목공사에서 발생 가능한 각종 사고 위험 요인을 제거하기 위해서 노력할 것이다. 이 정도는 얘기가 들어가야 됩니다. 롯데건설 자체가 안전 케이피아이를 강하게 본다라고 본인들은 얘기를 합니다. 이제 그렇기 때문에 그러면은 당연히 우리가 면접이나 자소서를 쓸 때에도 우리가 안전이라고 하는 키워드가 조금 더 들어가 주는 게 아무래도 효과가 조금 더 있겠죠. 그리고 당연히 이제 토목 프로젝트와 관련된 실무 키워드도 들어가야 됩니다. 이거는 뭐 현장 경험이 없어도 무조건 넣는 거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내가 인턴 경험이 없기 때문에 실무와 관련된 키워드를 적으면 안 되지 않습니까? 라는 질문을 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어, 그건 아닙니다. 내가 현장 경험이 없더라도 내가 입사 후에 어떤 식으로 업무를 보고 거기에 필요한 역량과 실무 키워드가 뭐가 있는지는 무조건 적어줘야 되겠죠. 그렇다라고 하면 첫 번째가 뭡니까? 리스크 관리입니다. 그렇죠? 우천이라든가 외부적인 어떤 변수에 의해서 발생 가능한 우리가 프로젝트를 수행하는데 발생할 수 있는 리스크를 관리하겠다, 리스크 매니지먼트를 하겠다. 그리고 그걸 하는데 필요한 역량을 쌓기 위해서 내가 capstone 공모전이나 각종 학부 프로젝트에서 예상치 못한 변수가 발생이 되었을 때 그걸 이런 방식 저런 방식으로 해결했다라고 하는 뒷받침할 수 있는 evidence가 들어가줘야 되겠죠. 그리고 두 번째가 커뮤니케이션 역량입니다. 조율이죠. 조율입니다. 이거는 소통하고는 조금 달라요. 우리가 소통이라고 하는 것은 단순하게 커뮤니케이션을 진행을 하는 것이고, 우리가 조율이라고 하는 것은 발주차, 그리고 감리, 그리고 협력사, 그리고 나는 시공사죠. 이 사이에서 우리가 업무에 대한 스코프를 조율하고 서로 간에 이 기술적인 이견이 있을 때, 공정상의 충돌이 있을 때 그런 것들을 현장에서 주간공정회의라고 하는 시간을 활용을 해서 문제를 해결하겠다라는 얘기들을 하는 겁니다. 자, 그리고 롯데건설이 조직문화에서 신입에게 우리가 요구하는 것들을 조금 뽑는다라고 하면 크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우리가 에이치알이 어, 공채를 진행을 할 때 많이 물어보는 것 중에 하나가 일단은 첫 번째가 팀워크. 예, 부서 간 협업사항이라든가 현장팀과 커뮤니케이션을 어떻게 진행할지에 대한 팀워크. 그리고 두 번째가 책임감입니다. 예, 맡은 공정을 끝까지 끌고 가고 야간이나 주말 작업 같은 것들도 대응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것에 대해서 본인은 어떻게 생각하는지 이런 것들도 물어보는 질문이 나왔습니다. 요거를 이제 롯데건설은 책임감이라고 보는 겁니다. 나쁘게 말하면은 워라밸이 더 없다는 거고요. 좋게 말하면은 회사에 대한 책임감과 본인의 직무에 대한 열정이 있다라고 우리가 얘기를 할 수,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저희가 흔히 말할 때 롯데를 얘기할 때 약간 열정페이다라는 뭐 그런 얘기를 많이 하기도 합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에 실행력입니다. 즉시 대응할 수 있는 역량, 그리고 판단해서 그 결과에 따라서 빠르게 실행할 수 있는 역량, 이런 것들을 갖고 있냐라는 것으로 우리가 주로 이해도를 가지고 가고 있고요. 그리고 당연히 우리가 기술적인 역량을 갖고 있다라는 걸 드러내기 위해서는 내 자소서 어딘가에는 기초공이라든가 뭐 시멘트나 콘크리트 품질, 그리고 도면에 대한 이해도를 갖고 있다, 이 정도의 문구는 어딘가에는 들어가 줘야 된다라고 볼 수 있겠죠. 그리고 이것이 인턴을 통해서 우리가 전환형 채용으로 가는 거죠. 그렇다라고 하면은 일반 완전 그냥 본공채하고는 다르게 실제적으로 우리가 보는 것 중에 또 중요한 키워드 하나가 적응력입니다. 짧은 기간 내에 실무를 빠르게 익힐 수 있는 습득력이 있는지를 보겠다라는 거. 그리고 현장에서 로테이션 베이스 업무를 많이 보게 되죠. 이런 것들에 대해서도 충분히 적응할 수 있는 인재인지를 보겠다라고 하는 거. 그리고 두 번째는 성장에 대한 잠재력이 있어야 되겠죠. 배우겠다라고 하는 의지가 있는 것을 보여줘야 됩니다. 그렇죠. 내가 지금은 아는 게 없지만 실제적으로 롯데건설에서 채용 연계형으로 인턴 생활을 하면서 그만큼 빨리빨리 성장할 수 있는 자격증을 갖고 있는 신입이다라는 것을, 신입의 후보다라는 것을 우리가 보여줄 수 있는 문구라든가 또는 일 분 자기소개, 이 정도는 무조건 들어가줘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일단은 십일월 이십삼일까지 제출이 되는 거고, 우리가 아쉽게도 이제 건축이나 전기나 기계 파트를 뭐 설비까지도 지원하신, 전공하신 분들은 이번에 지원을 하기가 조금 불가능한 상황이긴 합니다. 하지만 또 반대급부로 얘기를 하면은 그동안 저희가 또 토목 전공하신 분들이 많이 조금 약간 피해를 봤죠. 왜냐하면 토목을 안 뽑는 회사도 있었고, 삼성물산 같은 경우는 토목을 아예 안 뽑았죠. 그래서 우리가 선택지가 삼성 이엔에이밖에 없었습니다. 이제 그런 거를 생각한다라고 하면은 토목을 전공하신 저희 후배님들에게 좀 약간 롯데건설이 한 줄기 빛을 내려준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무쪼록 이번에 마무리를 잘 하시기를 예, 부탁드리고, 그리고 얼마 전에 런칭한 클래스 백일 강의에서도 실질적으로 이 롯데 같은 회사에 저희가 자소서에 쓸 수 있는 키워드라든가, 그리고 실질적으로 입사했을 때 내가 수행해야 되는 직무에 대한 설명, 이런 것들이 여섯 시간이 넘게 강의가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해당 어, 강좌도 충분히 조금 활용을 하시면서 자소서를 쓰신다면은 아마 큰 도움을 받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